네, 안녕하세요. 훈훈로또입니다. 어, 천백구십삼 회차 어, 최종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그 종합적으로 추천수와 제외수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 넘어가기 전에 어, 이 그룹부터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근 흐름을 좀 보면은 지금 보시면은 뭐 천백구십 회차, 구십일, 구십이 회차를 보는데 어, 이번 여기 첫 번째 그룹에서는 번호가 출연을 안 했습니다. 그러므로 어, 넘어가도록 하고, 그 다음 존을 보자고 하면은 어, 여기서는 추천수가 그렇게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제외를 해도 되는 번호들을 한번 패턴을 보자 하면은 어, 점수를 저는 분석을 어떻게 하면 점수를 대략 보고 한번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구십 회차 때 번호가 하나 출연했고 구십일 회차 때도 하나 출연했고 구십이 회차 때도 이렇게 하나, 하나가 출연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회차도 여기 중에서 한 번호가 출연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모두 추천드릴 수는 없고 여기 중에서 그래도 빼도 되는 번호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 지금 보시면은 어, 지금 좀 꽤 높은 점수들을 받은 애들은 이렇게 안 나오지만 저번 천백구십 회차 때 이 회차 때 이렇게 출연했기 때문에 어, 좀 애매함으로 중간 번호들을 이번에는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십오 점 이렇게 십오 점, 십일, 십삼 빼고 이십오 점, 어, 이십오도 십오 점에 있기 때문에 뺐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낮은 번호, 아, 십이 점 이렇게 주, 애매 중간 번호도 사십오 번 뺐습니다. 어, 근데 삼 점, 삼 점이 조금 애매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여기 사 점 때문에 사십삼 번은 제외번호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좀 이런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냥 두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존에서 보시면은 두 번째 존에서는 지금 천백구십 회차 때는 출연 안 했고 구십일 회차, 구십이 회차 때 하나, 두 개 번호가 이렇게 출연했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좀 빼도 되는 번호들을 예를 들어 점수 제일 높은 점수 십이, 십이 번과 그리고 제일 낮은 번호는 어, 제일 낮은 거 다음 번호, 왜냐면 여기 지금 제일 낮은 번호가 출연했기 때문에 그 다음 제일 낮은 번호를 제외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중에서 좀 많기 때문에 하나만 더 잡고 가자고 하면은 십이 점 이렇게 중간에 있기 때문에 제일 높은 점수는 뺐고 그 다음 뭐 이십육 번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그냥 개인적인 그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더, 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천천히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천백, 다음 존을 보시면은 천백구십 회차 때 두 개 번호, 천백구십일 회차 때 네 개의 번호, 그 다음 구십이 회차 때는 출연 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십삼 회차 때 좀 번호가 출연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냥 제일 낮은 번호와 제일, 어, 두 번째로 높은 번호, 왜냐면은 삼십팔, 삼십육 점이 나왔다는 점은 그래도 좀 높기 때문에 이십구 번도 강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두고, 그 다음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한 번도 번호가 안 나왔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 존에서는 지금 구십일 회차, 구십이 회차 때 한 번씩 출연했습니다. 번호는 당연, 어, 점수는 십오 점, 십육 점 이렇게 중간대 있기 때문에, 어, 제일 낮은 번호 두 개 이렇게 제외를 했습니다. 십 번과 십오 번이죠. 그 다음에 십사 번과 삼십팔 번은 추천 번호로 계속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 다음 회차 구십 회차 때 출연했고 구십이 회차 때 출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십삼 회차 때도, 어, 좀 애매하기 때문에 세 개의 번호 다 출연, 아, 이게 지금 점수가 둘, 세 개 다 중간대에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특히 여기 보시면은, 어, 중간대 번호들이 좀 출연했기 때문에 그대로 가져가서 모든 번호를 추천 번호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존에서는 지금 천구백구십 회차 때만 한번 이렇게 출연을 했고요. 한번 출연했기 때문에 구십일 회차, 구십이 회차 때는 출연을 안 했으므로 지금 제일, 어, 좀 낮은 번호대가, 어, 출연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낮은 번호 사십 번 제외하고 그 다음에 제일 높은 번호 삼, 팔, 삼십칠 점수가 높은 번호들만 제외를 했습니다. 그 다음 회차를 보시면은 지금 한 번도 출연을 안 했으므로 네, 그 다음 이렇게 오, 육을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존에서는 번호가 없으므로 넘어가고, 그 다음 존에서는 지금 구십 회차, 구십일 회차 때는 출연 안 했지만, 어, 구십이 회차 때, 어, 삼십구 번이 이렇게 십오 점 받고 출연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보시면은 삼십오가 삼십육을 제외를 한 이유는, 어, 제가 삼 주차 격식으로 이제 분석을 좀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십 회차 때 이것을 믿고 여기선 출연을 안 했으므로 구십 회차 때 이것을 믿고 여기서는 그냥 모두 제외를 해버렸습니다. 네. 그리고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구십 회차 때 이렇게 번호 출연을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여기 그 구십이 회차 때 한 번호가 출연했기 때문에, 어, 아, 했음에도 구십 회차 때 삼 주 격차로, 어, 출연 안 했으므로 지금 여기서는 이십팔, 삼십일 모두 제외를 했습니다. 네, 그렇게 했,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추천 번호와 제 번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통합 추천수 지금 초록 색깔 보이는 것은 혹시라도, 어, 이월수를 가지고 가시, 가지고 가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뭐 십육 번, 이십삼 번, 삼십구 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셋 중에서 뭐 이월수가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추천수에서. 그렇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세 개 번호 중에서 이월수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걸 봤으니 이걸 지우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추천수에서는 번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일부터 지금 사십삼 번까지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제외수에서는 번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천백구십 회차 때, 제가 삼 주 격차라고 했죠. 천백구십 회차 때, 어, 제가 알기로는 그 제가 아파서 가지고 그 방송을 영상 따로 못, 못, 따로 못했는데, 그때 백 퍼센트 맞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곱 개 번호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도 좋은 결과를 바라며 여기서 토, 통합 추천수에서, 어, 번호들을 좋아하는, 좋아하시는 번호들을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여기 그 뭐였지? 홀짝, 홀짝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 순위에서는 홀 한 개, 짝 다섯 개, 이 순위에서는 홀 세 개, 짝 세 개, 그 다음에 삼 순위에서는 홀 네 개, 그리고 짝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세 개 중에서 이 세 개 중에서, 어, 나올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에 뭐 끝수를 보자 하면은 지금 뭐 자리 끝수, 그 다음에 아 그렇게 보지 말고 추천수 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번대 일, 이, 사, 칠, 구 중에서 일 번대 그래도 좋아 보입니다. 단번대 어? 단번대 패턴 좋아 보이고, 네, 그러면은 단번대도 나빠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 일, 이, 사, 칠, 구 중에서, 어, 어떤 번호가 좀 나올 것 같은지, 사 끝수, 일 끝수는 맨 끝에 있고요. 종합적으로 보죠. 일 끝수가 제일 마지막이네요. 일 끝수, 일 끝수, 사 끝수, 사, 구 끝수도 좋아 보입니다. 사 좋아 보이네요. 사 번 라인에서도 괜찮게 수, 순위에 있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사 다 상순위에 있죠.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상, 상 그룹에 있기 때문에 어, 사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사 좋아 보이고요. 일, 이, 이 번도 이 번, 한번 이 번을 볼게요. 잠시만요. 네, 이 번 보시면은 지금 삼, 음, 음, 점수상 이 번보다는 사 번, 사 번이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일 번 보면은 네, 순위로 봤을 때는 지금 순위가 일단 사, 일, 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일, 사 번 추천드린다는 점. 일단 사 코스 좋아 보이고, 그 다음으로 뭐 십사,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번, 십 번대죠. 십 번대 지금 좀 애매합니다. 일단 애매하기 때문에 그래도 가져가고요. 이렇게 많은 번호들 중에서 어, 좋아하시는 번호가 있으시면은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십 번대, 이십 번대도 애매합니다. 일단은 뭐 사십 번대 이번 주 좀 좋아 보이긴 합니다. 제가 지금 계속 사십 번대를 좋아 보인다고는 하는데 어, 특히 사십이 번이죠. 지금 여기 번호들 중에서 삼십구, 사십이, 사, 구, 사십사 이 번호들 중에서 한 번호 아니면은 두 번호는 꼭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솔직히 너무 번호가 괜찮아서 세 번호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다 추천수에 있는 것 같은데 삼십구, 사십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십 몇 번이죠? 삼십구, 사십이, 사십사도 있었고 사십사 있었고 사십구, 사, 구를 보면은 사, 사 끝수 좋아 보이죠? 지금 사십사 번도 있고 사 번도 있고 어떤 번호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네, 사십사 번 제외하고는 지금 사, 구, 삼십구, 사십이 번이 이렇게 추천 번호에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사, 구, 삼십구, 사십이 번 중에서 어, 두 개 번호를 한번 골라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삼십구, 사십이 번을 가져갈 것 같기는 한데 둘 중에서 더 나올 확률이 높은 거는 사십이 번, 사십이 번을 가져가도록 할게요. 저는 사십이 번을 고정수로 가져가고 그 다음에 구끝수 중에서는 와, 구끝수도 좋아 보이네요, 여기. 네, 구끝수도 좋아 보이기 때문에 아, 아, 애매하네. 만약에 이월수를 믿는다고 하면 삼십구, 사십이 번을 가져갈 텐데 삼십구 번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십이 번이 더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도 괜찮아 보이는데 만약에 세 개 번호 나온다 그러면은 사랑 사십이 번 나올 것 같고요. 구 아니면 삼십구 중에서 하나를 고를 것 같아요. 그럼 저는 개인적으로 고정수를 사, 사십이 가져갈 것 같고 그 다음에 구 아니면 삼십구 중에서 격차로, 어, 로또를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이번 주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어, 추천수, 마지막으로 추천수, 제외수 이번 주 좀 백 퍼센트로 맞기를 기원하며, 어, 좋은 결과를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주 이번 추석, 어, 연휴 나머지 잘 보내시고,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천백구십사 회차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